네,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요. 관세법 이백육십사 조에 보면 과세자료 요청이라는 거 있죠. 관세청장이 국가기관 등에게 그 자료를 요청하면 그 과세자료 제출기관 등이 관세청장이나 세관장에게 자료를 제출한다는 그런 규정인데요. 근데 이백육십사 조의 오에 보면 그 과세자료 제출을 요청하는 사람이 관세청장 말고 세관장까지도 언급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질문이 과세자료 제출 요청을 하는 사람이 관세청장이냐 아니면 관세청장, 세관장 다 되느냐, 이것에 대한 질문인데요. 법의 이백육십사 조를 보시면은 관세청장은 국가기관 및 지자체 등 관계기관 등에 대하여 자료 또는 통계를 요청할 수 있다. 이래서 관세청장이 과세자료 요청을 하는 주체로 나와 있죠. 그런데 이백육십사 조의 사를 보시면 그 일 항에 과세자료 제출기관의 장은 관세청장 또는 세관장에게 과세자료를 제출하여야 한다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그림도 나오는 건데요. 관세청장이 자료 제출을 요청을 하는 사람이지만 자료 제출을 받는 사람은 관세청장이 될 수도 있고 세관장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이백육십사 조의 사의 이 항과 삼 항을 보시면은 그 관세청장, 세관장은 받은 자료에 누락이 있거나 보완이 필요한 경우 그 추가하거나 보완하여 제출할 걸 또 요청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. 즉 관세청장이 원래 과세자료 제출을 요청하는 사람인데 세관장이 나중에 추가 자료를 요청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어서 과세자료 제출 요청하는 사람의 관세청장 말고도 세관장이 더 추가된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백육십사 조의 오에서 그 주어가 관세청장 또는 세관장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. 이백육십사 조, 이백육십사 조의 사, 또 이백육십사 조의 오의 관계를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